설명 들어보니까.
뭐 그럼 이 단원을 끝낼 수 있겠군.
에?
아주 뭐 넉넉한 시간을 주시네요.
아, 네.
오늘따라 함성이 쩌네. <laughs> 자, 연속.
아,
연속이란 말이 어떤 느낌이죠? 느낌, 느낌.
그래서 연속.
연속이다. 느낌.
연속.
어. 아, 연속. <laughs> 진짜. 자, 실수는 연속적이라 할 수 있어요.
네.
실수 다음에 무조건 실수를 할 수 있냐고.
네.
아니요.
되죠? 뭐 왜 아닌데?
아, 근데요.
어, 구멍을 이야기해봐. <laughs> 너가 구멍이지 뭐. 자, 유리수는 연속적이라 할 수 있을까?
아니요.
왜요?
할 수 있어요.
못해요. 유리수와 유리수 사이에는 뭐가 있어?
우리
무리수를 넣을 수가 있거든. 그래서 유리수 사이에는 반드시 유리수로 꽉 채워진 게 아니기 때문에 연속이라 할 수가 없어요. 무리수도 마찬가지로 무리수가 여러 개 있는데 그 사이사이에 유리수를 집어넣을 수가 있거든. 그래서 무리수끼리 연결이 안 된단 말인 거예요. 연속적이지 않다는 뜻은 이제 연결이 되냐 안 되냐 이렇게 판단해도 괜찮거든. 그럼 수직선 같은 경우에 이거를 다른 말로 뭐라 그러죠?
선.
실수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함수를 이야기할 때 X축과 Y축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실수축이라고 하는 이 수직선을 그냥 두 개를 교차시켜 놓은 것밖에 안 돼요. 그래서 X좌표 어떤 실수, Y좌표도 어떤 실수. 그러니까 X가 정해질 때 Y도 어떤 걸 정해 놓는다면 점이 찍히겠지. 그런 것들을 무수히 많이 연결해주면 이게 바로 그래프가 된다는 뜻인 거예요. 실제로 점 한 개 찍어도 그는 그래프라 합니다. 오케이? 점 한 개도 그래프예요. 이상하게 <laughs> 생각하지 말고 그렇구나 하면 된다. 그 점이 여러 개가 있으니까 그것도 당연히 그래프가 된다는 뜻인 거고, 점이 무수히 많으니까 그게 선으로 슬 연결이 될 거다라는 뜻이 되는 거라고. 그런 것들이 다 그래프입니다. 그럼 연속이라는 뜻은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유리수끼리 연속이 돼, 안 돼? 안 돼. 실수끼리는 된다라 그랬었죠. 그럼 실수끼리 연속이 된다는 뜻은 선을 그을 수 있다라는 뜻인 거야. 구멍이 나면 연속이 안 된다는 뜻인 거거든. 이해되죠? 그래서 연속이란 말을 가장 쉽게 하면은 함수의 연속, 가장 쉽게 하면 그래프를 그렸을 때 끊어지지 않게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라는 뜻인 거예요. 끊어지지 않는다라는 뜻인 거예요. 그러면은 어느 특정 x는 a에서 y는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이 연속이다. 이 말을 이제 수학적으로 표현을 하면 어떻게 될까를 생각해 보자라는 뜻이 되는 거야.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있어. 그러니까 여기 어떤 점 한 개 잡아서 여기를 x는 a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거를 엄청나게 확대를 한번 쫙 해보면 점이 이렇게 이렇게 있겠지. 이렇게 붙어 있겠지. 그죠? 근데 실제로 이 점과 이 점 사이에도 무수히 많은 점은 존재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 요즘 요런 점들 중에서 요런 점들이 그냥 붙어 있다 봤을 때 요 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요거를 x는 a의 위치다라고 하자. 그러면 이거 바로 앞에 있는 점과 이거 바로 뒤에 있는 점이 결국 같은 곳에 있으면 된다라는 뜻인 거지. 그러면 이 점의 표현을 뭐라고 할까? 이 점의 표현. x의 좌표가 a에 한없이 가까워졌지. 그런데 조금 작단 말이야. 그래서 이 점의 표현이 limit x가 a로 가는데 마이너스 좌극한. 그럼 이 점의 표현은 오른쪽에 있으니까 a로 갈 때 우극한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지. 맞지요? 근데 이 점이 같은 곳에 있다라는 뜻인 거니까 얘의 함수값이라고 하는 것이 또 이 녀석의 함수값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뭐하고 같으면 이 점의 함수값이랑 일치하게 된다면, 즉 이것들이 전부 다 뭐가 된다면 f의 a가 된다면 다 같이 있다 이 말인 거야. 이가 서로 손잡고 있을 수 있겠지. 그러면 연결이 된다라는 뜻이죠. 그게 바로 연속이라는 뜻인 거야. 오케이? 그래서 A에서 연속이 된다는 뜻은 기본적으로 y는 아이고 이거 에프에이라고 하는 값이 어떤 알파 값으로 존재를 해야 된다라는 뜻이죠. 일단 구멍은 있어야 된다 이 말이야. 점은 있어야 된다는 뜻이고, 그때 한없이 왼쪽에서 가까워지는 녀석 limit x가 a로 갈 때의 좌극한이라고 하는 녀석이 알파로 다가가야 된다는 뜻이고, 또 limit x가 a로 갈 때 우극한이라는 녀석도 알파로 다가간다면 이 a를 기준으로 바로 왼쪽에 있는 것과 바로 오른쪽에 있는 게 전부 다 같은 곳에 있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지. 그러면 이제 연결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되겠냐? 결론은 뭐냐? 일단 극한값이 존재해야 됩니다. 좌우가 같으니까 극한값이 존재합니다. 그 극한값은 누구랑 같다? 함수값과 같으면 그게 바로 연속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됐죠? 그거를 이제 표현을 합니다. 여기에 첫 번째, 함수 에프에이가 x는 I, a에서 정의가 되어 있다. 일단 존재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극한값이 존재한다. 일단 좌우가 같아야 된다. 그 극한값은 누구랑 같다? 함수값 에프에이와 같아야 된다. 그래서 이거를 종합해서 가장 간단하게 쓰는 표현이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은 그냥 에프에이다. 극한값이 있지.
맞지요? 뭔가 나왔다. 근데 그 뭔가는 누구랑 같다? A를 넣었을 때 함수값과 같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녀석이 바로 연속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알겠지요? 이해됐지요?
네.
어?
네.
어, 어.
쌤 영어 왜 안 해요?
시험 기간이니까.
아, 맞네.
뭐라더라? 내일은 거기서 살게요. 이런 식으로 <laughs> 이야기하던데 과연 살까? 자, 그러면 불연속이라는 것은 연속이 안 된다는 뜻이겠지요? 자, 연속이 안 된다는 뜻이니까 함수값과 좌극한, 우극한 중에 뭔가 하나라도 다르면 안 된다라는 뜻인 거야. 자, 첫 번째, 구멍이 났네. 연결이 안 됐죠? 이게 불연속이다 이 말이야. 아이고, 좌우극한이 다르네. 떨어졌죠? 그게 불연속인 거고. 아이고, 구멍 났네. 그럼 불연속이다 이 말인 거야. 됐죠? 이 표현이 이건 극한값이 있어요, 없어요? 극한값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양쪽으로 같은 곳에 가고 있잖아. 이 점을 보는 게 아니야. 그 근처를 봤을 때 어차피 같은 곳으로 향하고 있다. 극한값 존재. 하지만 그 극 함수값이라는 것이 다른 곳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구멍이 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거는 좌우가 다르니까 그냥 당연히 안 된다. 극한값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다. 이거는 정의가 되지 않았으니까 구멍이 날 수밖에 없다. 뭐 이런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구간. 자, 이렇게 이런 구간과 이런 구간과 이런 구간, 이런 구간이 있어요. 자, 이런 거를 닫힌 구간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대학교 가면 그냥 폐구간이라 그러고 영어로는 closed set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진짜로.
그러지.
자, 열린 구간 open set, open interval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closed interval 이렇게 이야기하거든. 실질적으로 우리가 양쪽을 포함 안 하면 여기 구멍 뚫잖아.
네.
그러니까 오픈됐다 이 말이야. 구멍난 범위다 이 말인 거예요. 양쪽 포함 안 한다. 양쪽 포함하면은 여기 채워주지. 맞죠? 막아놨으니까 닫혔다는 뜻인 거예요, 그냥. 그래서 닫힌 구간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한쪽만 포함하면 반 닫힌 구간, 반 열린 구간 하는데 이런 소리는 잘 안 해요. 그냥 이런 걸 보고 아, 양쪽 점을 포함하고 있다, 포함하지 않는다, 한쪽만 포함한다, 그것만 구분할 줄 알면 됩니다. 오케이? 이건 뭐 별건 없고. 자, 연속함수라.
연속함수란, 자, 아까 전에 어떤 특정 점에서의 연속을 이야기했고 이번에는 연속함수다라 그랬어요. 연속함수란 열리구간 전체에서 아까 그거 했던 게, 즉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다라는 게 성립한다면 그것은 연속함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우리가 극한값 구할 때 limit x가 이로 갈 때 x의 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일, 극한값이 뭘까? 일 갖다 넣어서 칠 하거든. 왜 그럴 수 있을까? 다항함수죠. 이게 이 차 함수. 우리가 그려보면 끊어지는 게 있어 없어? 없지요. 그러면 연속함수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 그렇다면 연속함수다라는 녀석은 극한값과 어, 이를 갖노. 일. 극한값과 함수값이 항상 일치합니다. 극한값과 함수값이 항상 일치. 그래서 그냥 일 대입하면 끝난다라는 뜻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자, 연속함수란 특정 구간이 주어져 있을 때 아니면 실수 전체가 되어 있을 때 그 안에서 모든 점에 대해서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라는 극한값과 실제 함수값이라는 것이 임의의 a에 대해서 항상 성립한다면, 전부 다 성립한다면 그것을 연속함수라고 이야기를 한다. 표현은 이따구고요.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거고, 가장 쉽게 말하면 남아있는 구간에 우리가 그래프를 그렸는데 이렇게 안 끊어졌어. 그러면 연속함수라는 거예요. 이해되지? 그러면 첫 번째, 다항함수. 다항함수란 어떤 거를 이야기하는 거지?
항이
일 차 함수, 이 차 함수, 삼 차 함수, 사 차 함수, 오 차 함수 이런 것들. 그럼 그래프 그리면 끊어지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일 차는 이거고, 이 차는 이거고, 삼 차는 이렇게, 사 차는 이런 식으로 간다, 이가. 맞죠? 끊어지는 게 전혀 있을 수가 없어. 그래서 다항함수는 항상 연속입니다. 됐지요? 그럼 우리가 배웠던 함수들, 다항함수 다음에 뭐 배웠지? 일 차, 이 차, 삼 차 배우고 나서?
오차.
어? 그래. 삼 차 이상을 고차합니다. 그 다 다항함수고, 그 다음에
삼각함수.
분수함수, 유리함수를 배우죠. 고일 때.
어,
맞지요? 유리함수 그래프를 생각해보면 우리가 대표적으로 뭐 이런 거를 생각할 수가 있다, 이 말인 거야. 그럼 어디에서만 끊겨?
여,
여기, 여기, 여기. 자, 이게 x는 만약에 오야, 이게 y는 삼이야. 그러면 식이 y는 x 빼기 오분의 특정 양수인 상수 플러스 삼이라 쓰잖아요. 자, 분모가 영이라는 건 말이 안 되지. 그럼 x에 오를 넣을 수가 있어, 없어? 없지? 그럼 그게 오란 말이야. 그 이외에 대해서는 연결이 다 되고 있지요. 그래서 x는 오가 아닌 실수 전체에서는 연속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분모가 영만 아니면 다 연속이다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다음에 세 번째 무리함수를 배우지. 무리함수는 우리가 뭐 특정 점을 틱 잡아놓고 이쪽으로 가느냐 이래 가느냐 이래 가느냐 이래 가느냐 구분했을 거란 말이야. 정의역 내에서는 그냥 무조건 연속이라는 뜻인 거예요. 정의역 내에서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삼각함수를 배웠지. 아, 지수함수부터 할게요. 지수함수는 그래프 그림을 떠올려봐. 그냥 쭉 이래 가는 거야, 이가. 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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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지는 게 한 군데도 없죠. 전체적으로 연속이다. 로그 함수는 이렇게 생겼지. 여기 점근선이 있고. 그럼 이게 또 정의역 내에서는 무조건 연속이다 하면 끝나는 거야. 삼각함수는 사인은요?
연속이.
무조건 연속이죠. 찰랑찰랑 거리는 것밖에 안 되니까. 코사인도 마찬가지. 탄젠트는
니.
점근선인 곳만 제외하면 다 연속이 됩니다. 가우스 함수는 <laughs> 가우스 하니까 애들 딱 경직대로. <laughs> 가우스 함수는요? 이래 가는 거 아이가? 이렇게. 맞지? 아, 부분 부분도 생각해야 돼. 어디서 끊기냐만 잘 보면 돼요. 여기가 일이면 여기가 이고 여기가 삼일 거 아니야. 정수를 제외한 곳은 다 일이 붙어 있잖아. 그래서 정수를 제외한 모든 실수에서 가우스 함수는 연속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결론은 뭐야? 그림 보면 연속인지 아닌지는 누구나 판단할 수 있다. 이 말이 되는 거지. 이해되죠? 그래서 그래프를 잘 생각해야 된다. 그런 말입니다. 자, 연속함수의 성질. 자, 연속끼리 더하면 연속이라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어, 있어요. 연속끼리 빼면 연속이고요. 연속끼리 곱하면 연속이고요.
연속.
연속끼리 나누면 아닌데.
연속. 맞는데요?
조건을 따져야 돼요.
왜요?
나누면, 나누면 단, 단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된다야.
<laughs> 아니, 여기 나와 있길래. 영이 아니면.
다시 말해서 <clears throat> 실수배를 했다는 뜻은 그냥 다항함수 그 자체로 생각해도 괜찮다. F를 당, F랑 G랑 전부 다 다항함수라고 그냥 가정을 해봐요. 그러면 뭐 x제곱이 연속함수인데 이엑스제곱이 갑자기 툭툭 끊어져서 그래프가 그려지냐? 그건 아니거든. 그냥 폭이 좀 좁아지는 것뿐이 안 되는 거지. 그렇죠? 자, 더하기 빼기. 자, x의 제곱 x 더해봤자 뭐 상관없다라는 거야. 빼봤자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자, x제곱에서 이 차 함수에서 일 차 함수를 곱해주면 그냥 삼 차 함수밖에 안 되는 거잖아. 그죠? 어차피 다음 유지되니까 괜찮다 이 말이야. 근데 이 차 함수 나누기 일 차 함수 하면 분모에 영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하고 있다 이 말인 거지. 그러니까 분모가 영이 되는 게 하나도 없으면 이는 연속.
분모가 영이 되는 게 존재한다면 그 녀석은 제외하고 연속이 된다라는 뜻이 됩니다. 유리함수 그래프처럼. 됐지요? 그럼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생각할 게 뭐 있냐? 요, 요, 요 내용 있죠? 여기, 여기. 두 번, 참고 두 번째 거. 참고 두 번째 거. 요게 내용이 기본적으로 중요합니다. 됐지요? 참고 두 번째 거 중요합니다. 그럼 여기서 이런 말을 준단 말이지. 자, 임마 이게 있는데 G라는 것이 지엑스가 이 차식인데 <clears throat> 모든 실수 이 차식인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이 된다. 연속이다라는 말을 줬다. 그 말은 이 녀석의 분모가 절대로 영이 되어서는 안 된다 이 말이겠지. 맞나요? 이 차 함수가 영이 되는 게 없다. 뭐라 하면 되겠니? 이 차 함수가 영이 되는 게 없다. 해가 없다 이 말인 거야. 그래서 판별식은 영보다 작다. 이런 걸로 해결이 가능하다 이 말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최대치수 정리하기 전에 요 틈 있으니까 필기. 자, 불연, 불연속. 어, 특정 x는 a를 기준으로 했을 때 불연속 더하기 연속을 하게 되면 연속일까 불연속일까? 불연속 빼기 연속을 하면 연속일까 불연속일까? 불연속 곱하기 연속을 한다면 불연속일까 연속일까? 불연속 나누기 연속을 한다면 연속일까 불연속일까? 뭐 이런 걸 생각해 봐야 돼요. 연속 나누기 불연속 또 해볼까? 이런 것까지. 이거는 이제 분모가 누가 분모에 있느냐에 따라 약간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불연속 더하기 불연속, 불연속 빼기 불연속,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 불연속 나누기 불연속. 현미는 다 아나? 속상하다, 그죠? 자, 뭘까요? 연속일까 불연속일까?
불연속.
어, 불연속. 얘는요? 잘 찍지?
불연속.
어. 얘는요? 자, 보기 일 번 연속, 두 번째 불연속, 세 번째 알 수 없다.
알 수 없다.
알 수 없다.
눈치만 있어가지고 알 수 없다라는 것은 조사 후 판단해야 된다는 뜻인 거예요. 상황에 따라 다르니까 좌극한끼리, 우극한끼리, 함수값끼리 연산한 결과를 따로 따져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거는 알 수 없다.
전체.
자, 여기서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요거나 요거는 뭐 거기서 거기긴 한데, 자, 이거는 불연속 나누기 연속.
알 수 없다.
아, 불연속. 연속 나누기 불연속.
알 수 없.
어, 이거 알 수 없어요. 자, 불연속 더하기 불연속.
불연속.
불연 연 연.
연속.
알 수 없다.
에이,
불연속 빼기 불연속.
알 수 없다.
진짜 찍는 거가 상황을 좀 생각을 해보자니까.
아, 그럼 연속.
알 수 없다. <laughs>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 불연속끼리는 아무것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불연속끼리는 그냥 무조건 좌극한끼리, 우극한끼리, 함수값끼리 연산을 해보고 같으면, 셋 다 같으면 연속이다. 하, 하나라도 다르면 불연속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거기서 별표 치는 게 있죠. 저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자, 이거를 조금 이쁘게 정리를 하면 x는 a에서 에프엑스라는 녀석과 지엑스가 있는데 <clears throat> a에서 y는 에프엑스는 연속, y는 지엑스에서 불연속이래. 자, 일반적으로는 불연속이 맞아요. 일반적으로는 불연속이 맞습니다. 근데 y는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라고 하는 이 녀석이 x는 a에서 하나는 연속이고 하나는 불연속이라 그랬는데 곱했을 때 연속이 된다. 이 말은 뭐랑 같은 거다?
결과가.
자, f에 a를 넣었을 때 영이 된다는 말과 같은 거예요. 자, 무슨 소리냐? 요거는 좀 지울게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자, 연속이 된다라는 것은 좌극한과 우극한과 함수값 세 개를 무조건 조사를 한다라는 건데, 연속이란 이 세 개의 값이 똑같다라는 뜻이지. 연속의 뜻 자체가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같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불연속이라는 것은 알파, 베타, 감마로 뭐 세 개가 다 똑같을 수는 없어. 특정 하나는 다르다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곱한, 곱한 결과가 다 똑같대.
그러면 K알파랑 K베타랑 K감마가 다 똑같대. 그러면 K는 뭐가 될 수 있을까?
영.
영밖에 없다 이 말인 거예요. 이해되냐? 그러니까 알파와 베타는 같을 수 있지만 얘는 다른 숫자래. 알파랑 베타랑 다른데 같은 숫자를 곱해, 아, 다른데 같은 숫자를 곱해서 같아지게 만들고 싶다 이 말인 거야. 그럼 K는 영밖에 없다 이 말인 거죠. 그치? 그래서 영, 영, 영 알파, 아, A를 넣으면 영이 될 수밖에 없다 이 말인 거야. 그래서 연속인 녀석이 영이 된다면 뒤에 이 녀석이 불연속이라도 곱했을 때 곱한 함수에 대해서는 연속이라고 말할 수 있다 이 말이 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 내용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자, 이 녀석은 연속이 영으로 갈 수가 있어요, 없어요? 분모에 있는데 못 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무조건 불연속이라고. 근데 이 녀석은 분자에 있는 거잖아. 그럼 얘가 영으로 갈 수도 있지요. 그러니까 이게 연속이 될 수도 있고 영이 아니라면 불연속이 될 수도 있다 이 말인 거야. 그래서 상황에 따라 알 수 없다. 무슨 의미인지 알겠죠? 이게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옆에 다 적어 놓길 바래요. 그 다음에 최대 최소 정리. 최대 최소 정리. 이거는 진짜 막 간단한 내용. 닫힌 구간 양끝점을 포함하고 있다. 양끝점을 포함하고 있어. 그때 에프엑스는 그 구간에서 연속함수라는 말이 아, 있네. 놀래라. 연속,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면 그 구간 안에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을 정해줄 수 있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한 점을 포함하고 왜 네 맘대로 그려. 안 끊기게 그릴 거 아니야. 점 잡았어. 제일 위에 있는 게 점이 있고 제일 아래에 있는 점도 존재할 수밖에 없죠. 그 내용이라는 뜻인 거야. 그런데 한쪽은 열려 있어. 쭉 가다가 여기 닫혔대. 그럼 이게 최소값이라 할 수 있다라는 건데 최대는 구멍 나서 모르겠지. 그럼 이 값이 얼마큼 가까워지는지는 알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때는 최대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근데 닫힌 구간이라면 당연히 이야기할 수가 있지요. 그래서 닫힌 구간에서 연속인 함수가 있다면 이제 최대값과 최소값은 반드시 그 안에 존재하고 있다. 그게 최대 최소 정리. 저 증명을 하나하나 하면 코피 터지기 때문에 뭐 이 정도만 해놔도 괜찮습니다. 되지요. 사이값 정리. <clears throat> 자, 이거는 뭐 증명 방법 같은 건데 그냥 존재성에 관한 겁니다. 존재성. 사이값 정리는 존재하니에 대한 대답을 해줄 수 있느냐 없느냐. 그러니까 정확한 값을 요구하는 게 아니라 존재하냐, 어디쯤에 존재하느냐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만 보시면은 이걸 성립해 주는 이 C가 어떤 구간 안에 적어도 하나쯤은 있을 거다. 존재는 하고 있다. 몇 개인지는 몰라요. 그냥 존재는 하고 있다. 이 정도만 이야기해 준다라는 거예요. 자, 간단하게 예를 들어 가지고 <clears throat> 여기에 A, 에프에이가 있어요. 여기에 B, 에프비가 있어요. 그럼 여기에 어떤 y는 k라는 게 존재하고 있다. 그러면서 이거는 연속함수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분필을 떼지 않고 쭉 그어야 될 거 아니야. 연속이니까. 그러면 여기에 걸리는 게 몇 개 있겠어? 최소한 하나는 있다 이 말인 거지. 두 개가 될 수 있어 없어? 통과했다가 접하고 올라가면 두 개지. 통과했다가 내려갔다 올라가면 세 개지. 에, 이래서 하면 뭐 네 개, 다섯 개 막 만들 수 있을 거란 말이야. 적어도 하나쯤은 존재한다라는, 존재한다라는 내용을 이야기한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 되면서, 닫힌 구간에서는 연속이 되면서 에프에이와 에프비가 다르대. 그러면 에프에이와 에프비 사이에 어떤 값 한 개 정도는 있을 거 아니야. 임의로 한 개를 생각하자라는 거예요. 되겠냐? 그때 요 사이에 걸리는 어떤 C는 K를 만족하는 C, 에프씨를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점이 적어도 하나쯤은 존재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떨 때 활용하느냐? 해의 존재 유무 판단할 때 일반적으로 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문제에서 일반적으로 활용이 많이 될 것이고, 갑자기 이런 말이 나와. 기역, 니은, 디귿, 디귿에서 일반적으로 니은 아니면 디귿에서 나올 건데, 구간에 이걸 성립하는 게 존재한다 이러면은 양끝점을 그냥 한번 넣어봐. 아니면 가운데 점을 그냥 넣어봐. 그러면 책에서 요구하는, 지문에서 요구하는 어떤 특정한 값이 있을 거든. 예를 들어 삼이 있다 치면 왼쪽 걸 넣었는데 삼보다 작고 오른쪽 걸 넣었는데 삼보다 크대. 그러면 삼이라는 게 그 사이에 올라가면서 하나쯤 있을 거 아니야. 그런 존재성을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응? 뭐 그렇다. 내용 끝났고 대표 풀게요.